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오늘도 이렇게 관심 있으셔서 같이 이렇게 세미나에도 참석해 주시는데 이 활용도를 좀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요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용어가 있는데 이 상관성하고 인과성이라는 말이 있는데 빅데이터는 상관성을 제시하는 거지 인과관계를 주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의사결정을 빅데이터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의사결정을 할 때 빅데이터는 어떤 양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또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분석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즉각 즉각 어떤 결정을 할 때는 빅데이터는 전혀 활용도가 없습니다. 근데 지금 보면 마치 이게 빅데이터가 모든 거를 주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 빅데이터의 어떤 모델이 있어서 다 결론이 나와 있는데 그걸 이제 회의 시간에 만약에 이제 그 데이터의 결과가 나한테 주어졌다라고 하면 그건 이제 참고 정도 자료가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하나는 데이터의 안정성이나 정확성은 사실 좀 떨어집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워낙 비정형 데이터들도 많고, 그리고 또 속성에도 있듯이 veracity라고 하는 이게 쓸데없는 데이터까지도 다 저희가 그 수집이 될 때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속도와 비용을 중시합니다. 좀 천천히 하면서 비용도 좀 덜 들게 해야지, 이거 뭐 엄청난 비용을 다 들여서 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그러면 거꾸로 이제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도대체 비용이 어디 듭니까? 그러면은 이걸 저장하는 저장 장치의 비용이 제일 많이 듭니다. 그리고 분산 처리를 하려고 하는 컴퓨터의 대수. 네, 컴퓨터가 보통 한 그 빌딩 하나에 다 꽉 차야 되니까 한 뭐 수백 대? 예, 이런 것들이 좀 보통 이제 처리할 때 들거든요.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부 데이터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. 언제 하냐면 이제 그 veracity를 이제 유지시킬 때 정제 같은 거 할 때도 이제 손실이 발생되기도 하고, 또 너무 빨라가지고 저희가 저장할 수도 없을 정도로 더 빠를 수 있거든요. 그런 데 대해서 처리 결과에 영향을 받지 않는 업무에 적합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뭐 현직에 계신 교장 선생님도 많으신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이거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하셔서 아, 이게 그냥 빅데이터를 하는 게 아니구나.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서울에서는 그 특성화 고등학교를 많이 지원을 하는데 이제 거기 가서 이제 교장 선생님들이나 교감 선생님들 이렇게 모셔놓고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아, 우리 뭐야 이 학생들 이거 좀 빅데이터, 제가 그건 빅데이터 아니고요. 그냥 스몰 데이터 수준인 거고 그거로다가 어느 정도의 이제 처리는 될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런 정도는 엑셀이나 혹은 이제 파이썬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만 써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요즘엔 워낙 프로그램들 오픈 소스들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활용하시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데이터 경제의 가치사슬이라고 해서 이제 빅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면 그 신규 데이터가 발생하는 과정을 좀 보시면 그 IoT라고 하는 이제 그런 센서들이 있습니다. 그 thing이라고 하는 사물에 인터넷이 붙어서 우리한테 데이터를 이렇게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많이 놓여졌고, 그다음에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모바일입니다. 핸드폰에서 특히 이건 이렇게 상상하시면, 그러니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그냥 핸드폰에서 그냥 그 우리 전 뭡니까 그 인스타그램에서 학생들이 그냥 바로바로 그냥 그림 찍어가지고 촥촥촥 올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데이터가 그 페이스북으로 전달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런 것들이 데이터화돼서 저장이 됩니다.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빅데이터로 분산까지 해놓고요. 그 다음부터 분석을 합니다. 분석을 하면서 인사이트를 얻고 다시 그 부분들을 이제 유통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뭔가 시간 동안
그리고 뭐 새로운 시장이 있고 가치 창출이 있는데요. 좀 참고로 말씀드리면
시기까지 무거운.
인터넷 관련해서, 그러니까 우리 저희 뭐야 이 빅데이터 인공지능 관련해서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, 인공지능이 마치 가치를, 그러니까 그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거나 value creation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아직 그 단계는 가지 않았고, 지금 단계는 뭐냐면 효율 비용을 절감하는 그 정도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그 구글에서 제일 잘한 게 뭐냐면 걔네들이 서버가 이제 전기로 움직이는데 그 전기를 서버가 몇 대가 언제 어느 시점에 어떻게 움직이면은 전력을 최대한 줄일까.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 뭐야 전기세를 40% 정도 절감하는 그런 효과를 얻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당장은 마치 무슨 인공지능까지, 그러니까 빅데이터를 이용한 인공지능까지 적용했었을 때에 그 새로운 가치가 창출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아직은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
참작 득수가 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인공지능 때문에 한 건데요. 자료를 꼼꼼하게 이렇게 살펴봐가지고 핵심을 쫙 뽑아서 아, 이게 저거다라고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.
12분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그 세 번째 있는 게 저건데, 뭐 이것저것을 근거 없이 뭐 하거나 뭐 저기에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해서 예를 들면 이제 어떤 다른 학교에서 잘 됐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다 그냥 바로 적용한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필패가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, 밑에도 있는데 이제 하던 대로 하지 말고 이제 나름대로 해야 된다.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수입했다고
그 인공지능 관련돼 있어서 옆에 있는 그 왼쪽에 있는 이것들이 이제 그 미국의 벤처가 <laughs> 얼마나 많은지 한번 대충 제가 이렇게 한 건데요. 이게 밑에 잘 보이시나요? 최근에 나와 있는 게요. 2,545개입니다. 그래서 스타트업이거든요, 얘네들이. 큰 데 아니고요. 뭐 구글 이런 데가 아니라 스타트업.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더 이상 미국에서는 인공지능 하면 돈 안 줍니다. 밑에 보면은 63 billion이라고 되어 있는 게 63조가 펀딩이 됐고요.
이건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.
얘네들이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벌써 미국은 생태계가 조성이 됐습니다.
물어보면 아는
생태계가 조성이 돼서 이 선순환이 계속 돌아가고 있거든요.
약과 없다는 결론이
그러니까 우리가 좀 지금은 어찌 보면 약간 늦은 그런 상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벌써 체계가 갖춰져 있다 이렇게 좀 보고요. 딥러닝이 있습니다. 혹시나 하셔서 하는 건데요. 이 그림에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. 뭐냐면은 인공지능이 쫙 이렇게 큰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 머신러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인공지능 그 머신러닝이 좀 더 진한 그 초록색인데 그 윗부분에 아직 연두색이 있지 않습니까? 그 부분하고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좀 가보면 딥러닝이 있는데 딥러닝이 좀 더 진한 그 연두색인데 거기 위에도 좀 흐린 연두색이 있습니다. 이 그림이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이 약이 이들에겐 효과가 있을 것 같다며 국내에 허가를 신청.
왜 그러냐?
임상 실패 후 호남자 발견.
지금 그 다른 그 황,
황 선생님이 지금 계속 오디오를 틀고 있습니다.
계속 뭐가 예. 그래서 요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그 인공지능을 좀 말씀드리면요. 인공지능은 그 사람 지능의 상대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지능을 인공이 한다. 도대체 그 인공이 뭘까? 사실 컴퓨터입니다. 기계가 하는 건데요. 사람이 하는 지능이 뭐냐면 지적인 능력이거든요. 최초의 인공지능 기계는 잘 아시는 카시오에서 만든 전자계산기입니다. 그런 계산 능력을 최대한 아주 싸면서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근데 그런 거를 인공지능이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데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고요. 그러면 머신러닝은 뭐냐면 이제 80년도에 이제 여러분들이 야, 이거를 그러면 컴퓨터라는 데다가 한번 학습을 좀 시켜가지고 얘가 좀 똘똘하게 좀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나온 말이 머신, 여기서 말하는 머신은 컴퓨터입니다. 컴퓨터에 학습을 시켜보자. 데이터를 좀 주고. 그럼 그 위에 있는 초록색, 제가 연한 연두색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 진하게 되어 있는 연두색부터는 데이터 기반의 artificial intelligence입니다. 데이터를 활용해서 하는 이제 인텔리전스를 말하는 거고요. 그 위에 있는 것들은 전통적인 지식 기반에 있는 인텔리전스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지식 기반 인텔리전스에 있어서는 거의 뭐 말하는 사람이 없어졌죠. 저게 더 중요한데 사실은. 저건 뭐냐면 수학적으로 증명된 그런 증명되어 있는 기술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발전시켜 나가는 겁니다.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요. 추론이 대표적인 거거든요. 추론한다. 어떤 명제가 있는데 어떤 명제가 맞고 이 명제가 맞으면 아, 이 두 개 때문에 이게 맞구나. 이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 좋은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는 답을 주지 않는다는 게 머신러닝, 딥러닝 모두 다 그 상관관계를 저희한테 많이 주거든요. 하지만 그 위쪽 부분에 있는 쭉 지금까지도 되어 있는 그 조그만 영역에 있는 그 가장 연한 연두색 그 부분은 뭐냐면 지식 기반이라는 건 뭐냐면 수천 년 동안 수학자들이 증명해